안녕하세요. 한몸티비입니다. 오늘은 환절기에 걸리기 쉬운 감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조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몸살은 몸 전체의 세포 하나하나가 힘든 상태여서 몸을 따뜻이 하고 푹 쉬어주면 되는데, 다양한 바이러스에 의한 감기는 만병의 근원이고 예방책도 없습니다. 감기에 걸리면 약 먹으면 칠 일, 안 먹으면 일주일이라는 말이 있는데, 걸리게 되면 어차피 며칠간 아파야 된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. 몸에 한기가 돌고 기침, 콧물, 코막힘, 인후통, 근육통 등의 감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기 증상 완화에 좋은 혈자리로 상향, 천돌, 대추, 풍문, 신유 등이 있는데, 이 혈자리들을 일일이 찾아서 지압하지 않아도 온열 자극 또는 마사지로 충분히 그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우선 어느 가정이나 다 있는 헤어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온열 자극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위치는 이 쇄골뼈 사이 목 아래 오목한 부분, 이 부분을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충분히 따뜻하게 해주세요. 다음은 목 뒤 고개 숙였을 때 손을 대보면 이 뼈가 툭 튀어나온 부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 부분부터 조금 아랫부분까지 충분히 따뜻하게 해주세요. 다음은 배꼽 정중앙 뒤에 위치한 허리 부분입니다. 지금 저는 헤어드라이기를 옷 위에 대고 했는데 맨살이나 얇은 속옷을 입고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. 헤어드라이기 사용할 때 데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사용하세요. 헤어드라이기가 없어도 손을 이용해서 충분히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위치에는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말아서 이 손등 쪽으로 위치에 대고 삼십 회 좌우로 마사지하면 됩니다.
다음은 손바닥을 펴서 손바닥 쪽으로 해당 위치에 대고 삼십 회 정도 충분히 마찰 주세요. 다음은 배꼽 정중앙 뒤쪽의 허리 부분입니다. 손등을 이용해서 해당 부위에 대고 삼십 회 정도 충분히 마사지를 하세요. 다음은 코막힘을 풀어주고 감기로 인해 열이 있거나 목이 부었을 때 도움이 되는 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검지손가락 손톱 시작 부위에서 엄지손가락 쪽으로 한 이, 삼 밀리미터 떨어진 이 부위인데, 이 부분을 엄지손톱을 이용해서 꾹 눌러서 삼십 회 정도 마사지 하듯이 돌려주세요. 덧붙여서 감기로 인한 기침을 할 때 기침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마스크입니다. 종류는 어떤 것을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. 감기로 인해 목이 마르고 기침이 날 때 이런 마스크를 하게 되면 개인 가습기 역할을 해서 목의 건조함을 막아 기침 해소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잘 활용해서 감기 걸렸을 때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